안녕하세요, 여러분. 금년도 케이스 빅이벤트로 손꼽혔던 어제 대구 경기는 의외로 단조롭게 마무리됐다. 맑은 하늘이 내려다보는 가운데 펼쳐진 기아 네일과 삼성 원태인의 선발 격돌. 치열한 투수 싸움이 예상됐던 것과는 반대로 삼성 투수진은 시작과 함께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 기아가 구 대 이 완승을 거두며 시리즈 삼 승 일 패로 우승까지 단 한 걸음만을 남겼다. 양 팀은 하루 쉬고서 이십팔 일 광주에서 오 차전 승부를 펼친다. 인기 야구 예능 최강야구 제이티비씨에서 몬스터즈 팀을 지휘하는 김성근 감독은 오늘 전화통화에서 양측 구단 인사들과 팬들이 재음미해볼 만한 핵심적인 순간들을 짚어냈다. 무엇보다 이 점 일 회 만에 마운드를 내려간 원태인의 구위가 지난주 광주 첫 경기와는 판이하게 달랐다고 한다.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일 회 초 주자 일 루 상황에서 기아 김선빈이 열 개의 공을 걸친 접전 끝에 좌측 펜스를 강타하는 이 루타로 원태인을 곤경에 빠뜨린 것이었다. 김성근 감독은 김선빈에게 맞은 슬라이더가 제대로 휘지 않고 그대로 가운데를 통과했다. 원태인의 슬라이더가 일 차전처럼 나왔더라면 다른 결과가 나왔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그가 주목한 다른 장면은 삼성가 원태인 이후 우투수 송은범을 기용한 것이다. 송은범은 영 대 삼이던 삼 회 말 일 사 만루서 마운드에 올라 첫 상대 변우혁을 두 개 만에 포수 파울아웃으로 처리했지만 다음 타자 김태군에게 이 구째 한가운데 슬라이더를 얻어맞아 그랜드슬램을 허용했다. 김 감독은 삼성가 우투수 원태인 다음으로 유사한 스타일의 송은범을 기용한 점을 재고해볼 만한 포인트로 지적했다. 투구 스타일이 매우 흡사한 데다가 두 번째로 나온 송은범은 구속이 더 낮았다. 타자들이 대응하기 수월했을 것이라며 오히려 좌완을 내보냈다면 경기 양상이 달라졌을 수도 있다고 평했다. 삼성은 송은범 후 좌투수 이승민을 가동했다. 이승민은 일 점 일 이닝 동안 사사구 두 개를 허용했으나 안타 없이 실점을 막아내는 좋은 투구를 선보였다. 하지만 김성근 감독은 삼성 핵심 투수 원태인이 예상과 달리 일찍 무너진 뒤 나타난 삼성 지휘부의 행보는 여러 측면에서 해석할 여지가 있다는 견해도 드러냈다. 향후 되짚어볼 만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는 암시였다. 김 감독은 핵심 투수전에서 선발이 흔들릴 때 교체 투수를 정하는 건 단순한 문제가 아니다. 어떤 면에서는 차기 경기를 고려해 투수진을 온전시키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 수 있다며 삼성 입장에서 사 차전 기아 선발을 고려할 때 삼 점 차이에서 더 실점하면 승산이 낮았다. 어떻게 패하든 패배는 마찬가지다. 다음 대결까지 염두에 둔 결정인지 검토가 필요하다고 언급했다. 김성근 감독은 중화고전 삼국지의 한 일화를 인용했다. 군사가 제갈량이 화살이 모자란 상황에서 사흘 내로 화살 십만 자루를 확보한 전략이다.
짙은 안개로 시계가 불량한 날 선박의 허수아비 수천을 실어 조조군의 무차별 화살 공격을 유도해 전투력을 확보했던 사례를 들며 단기 승부의 작전 구상도 다양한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을 짚어냈다. 김성근 감독은 이어서 원태인의 몸 상태가 양호하다는 전제하에 그를 오 차전 시작카드로 보존하고 기아 주력 투수가 등판하는 사 차전은 다른 투수로 장기전을 꾀하는 것도 가능한 전략이었다는 견해를 피력했다. 일례로 김성근 감독이 에스케이 지휘봉을 잡았던 이천칠 년 케이에스에서 일 승 이 패 열세에도 사 차전에 신예 김광현을 두산 핵심 투수 리오스와 맞붙게 해 국면을 전환했던 사례와 유사하다. 그때 김성근 감독은 사 차전을 내어주고 일 승 삼 패로 밀려도 남은 세 경기에서 투수진 장점으로 승부를 걸겠다는 산수를 했다. 김성근 감독은 삼성 투수진 전반적 편성을 고려할 때 벤치의 고민이 불가피했을 것이라는 분석도 내놓았다. 후반부 투수들, 중간계투 임창민, 마무리 김재윤, 이 특출난 면모를 보이진 않는다. 두 선수가 유사한 투구 유형이기도 하다. 그러나 이는 선수단 구성의 한계로 감독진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일 것이라며 어떻게 보면 이것이 삼성의 실제 전력이다. 이 전력으로 여기까지 분전해온 것도 놀라운 성과이다. 고 평가했다. 오 차전 출격은 기아 양현종과 삼성 이승현. 대결 양상도 전반적 역량도 기아에 유리한 승부다. 삼성은 사 차전 완패 속에서도 핵심 계투진을 적절히 보존한 게 오 차전의 실낱 같은 기대다. 김성근 감독은 오 차전 핵심 변수로 삼성 지도부와 선수들의 심리 상태를 지목했다. 김성근 감독은 이 시점에서 정규리그를 십구 연승으로 장식했던 이천구 년 에스케이 지휘관 시절을 회상했다. 그때는 이제 리그 우승은 신경 쓰지 말자는 마음을 먹으면서 오히려 반대로 성과가 나왔다며 집착을 내려놓을 때 오히려 답이 찾아온다. 타자들도 그런 순간에 스윙이 자연스러워진다고 설명했다. 이번 경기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주로 두 팀의 전략과 경기의 예측치 못한 흐름에 대한 놀라움으로 요약됩니다. 팬들은 특히 삼성의 선발 투수 원태인의 초반 부진과 그 후속 조치에 대해 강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반적으로 팽팽한 투수전이 될 것이라 예상했으나 원태인이 일찍 무너지고 대체 투수 송은범이 만루 홈런을 허용하며 게임은 예상외로 기울어졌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삼성 벤치의 투수 교체 전략이 화두가 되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원태인과 송은범이 비슷한 유형의 투수라는 점에서 교체 전략에 의문을 표했으며 만약 좌완 투수를 일찍 올렸다면 경기가 달라질 수 있었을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성근 감독의 의견처럼 이번 경기에서 삼성의 전략이 다음 경기를 고려한 조치일 가능성을 이해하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삼성 벤치가 기아 에이스와의 승부에서 후속 투수를 절약하고 다음 경기를 대비한 판단이었을 수 있다는 분석에 대해 많은 팬들이 공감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팬들로부터 받은 답변 중 일부입니다. 원태인 선수 오늘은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았던 것 같네요. 에이스로서 더 좋은 경기 기대했는데 아쉽습니다. 다음 경기에는 꼭 반등하길. 삼성 벤치가 송은범 대신 좌완 투수를 먼저 썼다면 결과가 달라졌을까요? 오늘 경기 교체 타이밍이 아쉬웠어요. 김성근 감독님 말씀이 일리가 있네요. 시리즈 전략을 생각하면 오늘은 일부러 투수를 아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기아 타선이 정말 강하네요. 오늘같이 장타가 계속 나오면 삼성 투수진으로는 막기 힘들 것 같아요. 야구는 한 경기로 평가하기엔 너무 긴 시리즈라 김 감독님의 전략적 조언이 흥미롭네요. 남은 경기에서 삼성이 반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 차전을 포기하는 전략이라니 다음 경기를 위해 큰 그림을 보고 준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응원합니다. 오늘 투수 교체는 조금 아쉬웠지만 삼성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잘 싸웠다고 생각해요. 오 차전에서 꼭 승리하길. 원태인 선수 초반에 흔들린 건 예상 밖이었어요. 그래도 그동안 잘 해왔으니 다음엔 분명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겁니다. 김성근 감독님 삼국지 비유가 재밌네요. 이번 시리즈가 꼭 단기전처럼 느껴져서 삼성의 다음 전략이 기대됩니다.